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시편 38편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아멘.
시편 38편 고통을 기념하라, 고통을 기념하라 라는 주제 가지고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표제 보면은 다윗을 기념하는 시, 다윗을 기념하는 시, 그렇게 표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을 생각하면 참 감동적이고 은혜로운 것들이 많이 생각납니다. 40년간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했고, 또 어린 나이였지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알겠지만 골리앗을 물맷돌 5개로 이긴 아주 용맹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20년 가까이 고난과 또 상처에 많은 장벽들이 있었지만 다윗은 거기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믿음을 가지고 승리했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참 귀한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런 호칭을 갖고 있고 우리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자랑하고 싶은 것이 한 개도 없습니다. 오히려 땅속 깊은 곳에 묻고 싶은 고통과 아픔과 수치들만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38편입니다. 1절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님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십시오. 2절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고 있습니다. 3절은 주의 진노로 내 살이 성한 곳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나의 죄로 내 뼈에 평안함이 없습니다. 4절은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무겁고 무겁습니다.
5절은 내 상처가, 6절은 내가 아프고, 7절은 내 허리에 열기가, 내 살이 성한 곳이 없나이다. 8절은 하나님, 제가 피곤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너무 불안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1절은 주의 분노, 2절은 주의 화살, 3절은 주의 진노. 이런 어떤 과정들이 신앙을 성숙하게 만들고 믿음을 성장시키는 과정이라면 참 오히려 자랑하고 참고 인내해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분노로 말미암아서 진노로 인한 심판이기 때문에 다윗은 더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다윗에게 자랑할 것이 참 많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참의 절기마다 다윗의 고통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절기 때마다 기도할 때 다윗의 시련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무슨 뜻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다윗은 고통의 원인을 3절에 보니까 하나님, 나의 죄로 말미암아서 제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나의 죄로 말미암아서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라고 다윗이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죄는 고통의 원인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시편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다윗은 죄악으로 하나님의 진노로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회개하면 자유함을 얻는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오늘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죄에서 자유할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꼭 기억하십시오. 죄가 우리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 우리를 그 죄를 용서하시고 온전하게 자유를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의 절기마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기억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것이 조금 다른 것을 봅니다. 사람들은 다윗의 화려함을 기억하려고 하고 다윗의 좋은 점을 기억하려고 합니다. 또 그러나 하나님은 죄와 고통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또 죄와 고통에서 자유를 얻은 것을 기억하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 비결이 뭐냐면은 철저하게 회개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셨습니다. 38편은 고통을 주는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다양한 기념일을 챙기고 있습니다. 생일을 챙기고 결혼 기념일을 챙기고 있습니다. 또 승리하면 그것도 챙깁니다. 또 역사의 인물 가운데서 업적이 크면 그것을 역사가 기억하려고 합니다. 또 기업에서는 1년 목표를 달성하게 되어지면 잔치와 연회를 배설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실패에 대한 기념일이 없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면서 실패를 기념해야 합니다. 우리는 실패를 기억해야 합니다. 실패를 기념하는 것은 원인을 깨닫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원인을 깨닫는 시간을 통해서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패를 기념함으로 성공의 싹을 틔울 수 있습니다. 인생학교나 신앙학교에서는 성공보다는 실패가 훌륭한 교사임을 꼭 기억하기 원합니다. 본문은 고통이라는 교사의 가르침을 잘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서 다시는 죄와 하나님의 진노로 고통을 당하지 않는 건강한 하나님의 백성들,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능력은 보여지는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손에 쥘 수 있는 재물이나 권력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능력은 거룩함이고 정결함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회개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수 있는 디딤돌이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하늘과 땅을 연결해주는 사닥다리가 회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편 38편의 교사의 가르침을 잘 따르는 신실한 그리스도인, 신실한 성도들이 되셔서 하늘의 평안과 자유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